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봅니다. 우리 구약성경 느헤미야 11장 1절에서 3절까지 보겠습니다. 구약성경 느헤미야 11장 1절에서 3절까지입니다. 백성의 지도자들은 예루살렘에 거주하였고 그 남은 백성은 제비 뽑아 10분의 1은 거룩한 성 예루살렘에서 거주하게 하고 그 10분의 9는 다른 성읍에 거주하게 하였으며.
예루살렘에 거주하기를 자원하는 모든 자를 위하여 백성들이 목을 밀었느니라.
다 계십니다. 이스라엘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느디님 사람들과 솔로몬의 신하들의 자손은 유다 온 성읍에서 각각 자기 성읍 자기 계열에 거주하였느니라. 예루살렘에 거주한 그 지방의 지도자들은 이러하니. 아멘. 오늘 날씨가 너무 달라졌죠. 날씨가 달라져서 아마 교회에 올 때 여러분 마음도 기뻐했을 것이다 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모든 것이 이렇게 달라 때가 있는데 그 때에 맞춰서 이렇게 진행되니까 참 좋습니다. 우리가 미국 워싱턴 DC를 이렇게 방문하게 되면 방문객들이 꼭 가는 코스가 있다고 합니다. 투어하는 코스가 있는데 워싱턴에는 백악관도 있고 또 링컨 기념관도 있고 또 스미소니언 박물관이라는 박물관도 있고 여러 투어할 곳이 많습니다. 그런데 외국의 중요한 인사들이 워싱턴을 방문하면서 결코 빠질 수 없는 하나의 필수 코스가 하나 있는데 그것이 어디냐면 바로 알링턴 국립묘지입니다. 알링턴 국립묘지인데 이곳에는 케네디 대통령을 비롯한 여러 유명한 사람들의 무덤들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이 묘지의 방문의 절정은 이런 유명한 사람들의 묘지가 아니라 4명의 무명 용사의 무덤이라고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곳에 무덤이 있는데 4명의 무명 용사들이 있는 그곳이 그 모든 묘지 방문의 가장 절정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세계 1차 대전, 2차 대전, 한국전쟁, 베트남 전쟁. 그래서 각 전쟁에서 숨진 무명의 용사들 기리는 무명 용사의 무덤이죠.
이 무덤 앞에서는 매 시간마다 근위병들, 소위 올드 가드들의 엄숙한 교대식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방문객들은 이곳에서 교대식이 있으면 반드시 이 발걸음을 멈추고 그것을 바라보게 되어 있습니다. 그냥 지나가는 법이 없이 꼭 그곳에 쳐다보게 되어 있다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일부러 투호를 고안한 이유가 있다고 하는데 그 이유는 뭐냐면 한 나라를 지켜온 것은 반드시 유명한 사람들이 아니라 소위 무명의 영웅들이다 라는 것을, 이것을 깨닫게 해주기 위해서 일부러 그렇게 투호를 고안했다는 거예요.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많은 나라의 훌륭한 유명한 사람들이 그 나라를 이끌고 지키는 것 같지만은 그러나 실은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무명의 용사들, 그들의 헌신과 희생과 그들의 눈물 때문에 이 나라가 세워지고 지켜지고 있다라는 것을 일부러 그들에게 교훈하기 위해서 그렇게 고안을 했다는 것입니다. 자, 오늘 본문에 보면 느헤미야 11장 이어서 12장까지 보게 되면 느헤미야와 백성들이 예루살렘 성을 건축했잖아요. 성을 건축한 다음에 이 성을 지키고 가꾸는 일에 헌신한 무명의 자원봉사자들의 그 모습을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예루살렘 성이 건축된 것도 참 건축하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실은 그 건축된 그 성을 지키고 관리하고 거기서 살아내는 것은 더 힘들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그래서 모두가 그냥 성벽 건축해서 이제 끝 하고 그냥 손 뗄 것 같은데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그러나 그 성을 여전히 지키고 관리하고 그 성에서 사는 것은 더 어렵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1절에 보면 우선 백성들의 10분의 1을 예루살렘의 성 내 도시에 살도록 제비를 뽑아서 그 예루살렘 성 안에 살게 합니다. 그리고 2절에 보면 그것만으로는 부족해서 자원자 성전 밖에서 관리하는 그 사역들을 하는 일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성전 사역이 제대로 진행되기 위해서는 성전 밖에서도 여러 사역이 제대로 진행되어야 하는 것이죠. 이 일은 아마도 좀 더 사람들의 눈에 띄지 않는 건물을 이렇게 관리하거나 또 청소하거나 또 그 밖에 그런 눈에 보이지 않는 일들을 이야기했을 거예요. 그래서 그런 잡다한 사역들, 그런 관리하는 사역도 필요하다는 거예요. 다 성전 안에서만 사역을 하려고 하면, 그렇죠? 밖에서는 누가 합니까? 누가?
이 성전 사역에 와서 마음껏 예배 드리면서 편하게 예배 드릴 수 있도록 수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섬겨주고 봉사하고 그렇게 해왔기 때문에 우리 이 안에 들어와서 이렇게 예배 드릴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는 그 일이 우리에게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러나 이런 바깥 일들이 안정되지 않고서는 성전 사역이 효율적으로 진행될 수 없다는 면에서 볼 때 이 안에 일 못지않게 이 중요한 사역이 바로 성전 바깥에 관리하는 사역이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죠. 그래서 오늘 보면은 19절에 보면은 그 당시에 그 성 안에 성을 지키는 문지기들이 모두 몇 명이었느냐? 모두 172명이 봉사했다 그랬어요. 문지기. 예를 들어서 성전의 바깥 일 많은 일들이 있는데 그 가운데 문지기들만 있는데 그들은 172명이에요. 이 숫자도 엄청 많죠. 자, 이들이 어떤 일일까요? 오늘날로 치면 이 교회에 다 와서 예배 안내위원, 또 하나 주차위원, 그런 것들이겠죠. 다 하나 또 청소하는 거. 우리 교회도 보면 아침 일찍 주일날 오셔서 빗자루질 하면서 바깥 쭉 돌면서 다 치워요. 정리하고. 그래서 모든 성도들이 이곳에 와서 정말 정결된 마음으로 기쁜 마음으로 예배 드릴 수 있도록 섬기는 분들이 있어요. 누가 알아서가 아니에요. 누가 하라고 해서가 아니에요. 그냥 그렇게 섬기고 싶은 거예요. 매번. 감사하죠. 그래서 그런 일들을 감당해야 해요. 그래서 여러분도 예배 오시면서 이런 봉사하는 분들이 있다고 하면은 한 번쯤 감사하다고 정말 내 마음을 감사함을 전하는 것도 참 필요하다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일날 크게 주차장이 넓어서 주차 안내하고 그런 건 없지만은 이 도시교회에서는 이 주차장에서 가장 눈에도 많이 떨어지고 시비도 많고 그것 때문에 상처받고 그것 때문에 또 교회에 안 나온 사람도 있어요. 주차 때문에 난리나요. 근데 우리는 넉넉하게 할 수 있으니까 따로 주차 안내 요원을 두지는 않지만은 그러나 하여튼 그 일을 못지않게 섬기는 그분들 향해서 늘 감사하며 같이 또 기쁨으로 그 일에 함께 헌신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게 서로가 막 격려하는 거예요. 서로가 격려하고 또 서로가 그 일을 함께 하겠다고 자원할 때 그것은 온전한 하나님의 교회로서 그 역할을 감당할 수 있는 것이죠. 세 번째는 기도하는 사역에 대한 헌신입니다. 기도하는 사역.
우리 11장 17절에 보면 우리에게 매우 낯선 사람 한 사람이 등장하는데 바로 맛다나라는 사람이 등장합니다. 맛다나. 이 사람이 어떤 사역을 감당했는가? 우리 17절을 볼까요? 다 같이 한번 읽습니다. 그는 기도할 때 감사하는 말씀을 인도하는 자가 되었고, 네, 그 사람은 이 기도하는 사역을 하는 그 모든 것의 리더였다. 리더. 모든 걸 기도하더라. 이 사역이 정확하게 어떤 역할인지 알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그가 기도 사역에 헌신했던 리더였다라는 것을 기록하고 있죠. 여러분, 교회 여러 사역 가운데 그 하나가 뭐냐면 중보 기도 사역이 있습니다. 중보 기도 사역. 지금 우리 교회에서도 필요한 것 가운데 하나가 이 중보 기도라는 생각을 많이 해봅니다. 중보 기도 해주는 거예요. 우리 교회도 각 구역마다 우리 구역장을 통해서 올라온 기도 제목들을 함께 나눠서 기도할 것들은 함께 계속 기도하고 있습니다. 또 여러분, 기도 시간마다 함께 우리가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몸이 또 병원에 입원하거나 또 어떤 문제가 있거나 연약한 그 식구들을 향하여, 성도를 향하여서 모두 합심해서 함께 기도하는 것이죠. 기도하는 거예요. 기도할 때 그 모든 공동체는, 그 교회는 단단하게 되는 거예요. 단단하게. 우리가 뭐 여러 가지 공동체를 살리기 위해서 자꾸 우리가 격려하고 또 뭐 여러 번 간구하고 또 계속 그들에게 안내하고 또 우리가 같이 먹기도 하고 또 함께 어디 가기도 하고 막 하잖아요. 하는데 그것은 뭘 위해? 기도, 서로 중보 기도하는 그 기도 위에 세워질 때 그 든든하게 세워질 수 있는 거예요. 그 가운데 말씀이 없고 기도가 없는 공동체는 무너지게 되어 있습니다. 또 사람의 자기의 생각에 의해서 자꾸 좌지우지하다 보면은 서로가 다 흩어지게 되어 있어요. 인간은 서로 모여서 야, 우리가 흩어지지 말자, 우리 힘을 다 같이 높이자 하면서 바벨탑을 쌓아놓죠. 이 바벨탑을 쌓아갑니다. 그런데 그 바벨탑은 오래가지 못해요. 인간에 의해서 쌓여진 바벨탑은 그 공동체는 오래가지 않습니다. 우리 가정도 왜 그렇게 가정이, 믿음의 가정이 든든하냐? 하나님의 믿는 믿음 안에서 세워졌기 때문에 믿음이 그 가정이 든든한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한 가족 안에서 남편과 아내 평생 다른 길을 가다가 다른 삶을 살다가 부부가 결혼해서 부부가 되어서 함께 산다는 것, 기적이에요, 기적.
여러분 다 이런 기적을 맛보고 있는 거예요. 예. 얼마나 어렵습니까? 예. 있는 거 없는 거 다 보죠. 또 내 모든 거 다 하나하나 밑바닥까지 다 알게 돼요. 예. 근데 그 모든 것을 내가 사랑으로 품으면서 함께 메우면서 함께 기도하면서 간다는 것은 기적이에요. 예. 그렇기 때문에 우리 그 삶 가운데 늘 말씀과 기도 가운데 든든하게 세워져야 합니다. 그래서 교회 안에 이 중보기도 사역이 왕성하게 일어납니다. 왕성하게. 예. 그래서 조금만 어떤 일이 생겨도 자기의 구역을 위해서, 또 믿음 연약한 자를 위해서, 또 어떤 안 좋은 일이 생겼으면 그 일을 놓고서 함께 기도해 주는 거예요. 예. 그러면 든든해져. 내가 뭐 그 말 갖고 말로 격려하지 않아도, 특별히 하지 않아도 마음이 든든해져요. 아, 내 옆에 나를 위해서 기도해 주는 사람이 있구나. 예. 우리 자녀들이 그런 기도하는 부모들을 바라보면서 다 살아갈 때 그들은 편안히 그 길을 갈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해야 할 게 뭐냐? 바로 기도해 주는 거예요. 기도해 주는 거예요. 네 번째는 찬양 사역에 대한 헌신입니다. 11장 22절에 보면은 웃시라는 사람의 이름이 등장합니다. 웃시. 이 웃시는 어떤 사람이냐? 다 같이 한번 읽을까요? 다 같이 한번 읽습니다. 22절.
노래하는 자는 아삽 자손 미가의 자손 맛다냐의 자손 사가의 손자 바니의 아들 웃시.
네, 웃시인데 이 웃시는 아주 길게 그의 족보를 소개하고 있죠. 자, 그의 조상이 노래 뒷받침을 다 해준 사람이 누구냐? 웃시라는 사람. 웃시. 예, 예. 그래서 성경은 이것을 찬양 사역의 일환으로 동일하게 소중하게 그 일을 생각해주고 있다는 거예요. 예. 이게 한 곡의 찬양이 올려지기 위해서는 그 한 곳에 그 모든 것을 함께 했던 수고하는 사람들이 있는 것이죠. 예. 그렇죠. 우리가 보면은 찬양할 때도 악보를 카피하면서 또 반주자, 지휘자, 또 그 전에 우리가 미리 다 하나하나 연습하는 그 과정까지 다 거기에 포함되어 있는 거예요. 잠깐 우리는 찬양 한 곡 딱 듣는다 생각하지만은, 그러나 그 찬양은 일주일 동안 기도하면서 자기 있는 시간 없는 시간 다 쪼개면서 연습하고 또 연습해서 올려지는 거예요. 예. 그 모든 것들이 하나의 찬양 사역에 속해 있는 것이죠. 예. 그래서 나중에 보면은 특별히 27절 이하에 보면 이렇게 지원받았던 찬양하는 자들이 나중에는 찬양대, 성가대도 조직하고 나중에는 각종 악기들을 다 동원해서 오케스트라를 중심으로 해서 대대적인 활동을 했음을 그 이후에 우리가 발견하게 됩니다.
그리고 나중에 스스로가 그들의 헌신과 찬양 가운데 기뻐했다는 거예요. 그 후에는 또 어떤 일이 생겼습니까? 그 후에는 오히려 그 찬양이 부녀와 어린이 아이도 즐거워하였으므로 예루살렘이 즐거워하는 소리가 멀리 들렸느니라. 그래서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찬양하는 사람들이 기뻐했고 나중에 여기 보니까 부녀자들과 어린아이 뿐만 아니라 예루살렘에 있는 모든 사람에게 기쁨을 주었다는 거예요. 기쁨을. 이게 찬양이 찬양을 만들어낸 것이죠. 이게 감사가 감사를 낳게 된 것이죠. 그래서 예루살렘의 모든 사람을 기쁘게 했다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자, 다섯 번째 마지막으로는 구역과 교회 모임의 사역의 헌신입니다. 자, 11장 3절에 보면 여기 유다 지역과 예루살렘은 다시 여러 지역의 성읍들로 나누어서 그곳에 누구를 세웁니까? 리더들을 세우죠. 리더. 각 지역별로 리더를 다 세워요. 그리고 이 리더들의 이름들이 4절 이하에 보면은 다 하나하나 기록되고 있습니다. 기록되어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예루살렘이나 이스라엘 각처의 향리와 총까지도 다 리더를 또 세웁니다. 그래서 그곳에 리더를 세워서 그 일을 다 감당하게끔. 그래서 백성들의 필요를 공급하게 하고 그들을 섬기는 일을 하도록 했다는 거예요. 단순히 영적인 그 일을 해서 그냥 단순히 그것만 위해서 세운 게 아니라 그들의 필요한 것들도 다 공급하면서 그들의 모든 것을 뒷바라지하면서 그 백성들을 섬기는 리더를 세웠다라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이게 오늘날 우리에게 맞는 구역장이에요. 구역장. 그 다음에 각 기관의 장들이죠. 이게 구역장이나 각 기관장들은 그 일을 하는 거예요. 자기가 구역장으로 세웠으면 그 구역에 있는 식구들 다 책임지는 거예요. 영적인 것을 위해서 내가 기도하고 헌신하고 안내하고 또 그들에게 필요한 것이 있으면 나누기도 하고 또 같이 교회 안에 또 서로 나누어서 함께 기도하면서 해결하기도 하고 그 일을 맡는 거예요. 그래서 각 지역마다 다 세워져서 모든 백성들이 마음 놓고 그 성에 머물 수 있도록 또 하나님을 향하여 섬길 수 있도록 그렇게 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지금 어떤 사역에 헌신하고 있습니까? 중요한 것은 우리의 참여와 헌신이죠. 참여와 헌신.
하나님은 우리의 헌신자를 통해서 기억하시며 그 우리의 길을 열어가십니다. 그러나 구경꾼들은 그의 하나님의 기억의 대상이 아니죠. 또 사람들의 기억에도 없을 겁니다. 그러나 내가 헌신하고 하나님 앞에서 눈물로 그 책임을 감당했던 그 모든 일에 대해서는 하나님께서 분명히 기억하시며 알아주실 것입니다. 카일 아이들먼이 쓴 그 책 가운데 여러분 팬인가 제자인가 라는 책을 제가 언니가 소개한 적이 있을 겁니다. 여러분은 팬입니까? 아니면 제자입니까? 그 질문 앞에 대부분 사람들은 제자라고 말하지만은 팬인 경우가 많아요. 잠시 열광했다가 박수치다가 잠시 그곳에 머물렀다가 떠나가, 그 다음에는 아무런 자기에게 영향도 없고 아무런 일도 없듯이 자기 일상으로 돌아가 버리는 하나의 팬. 그러나 우리는 주님의 제자들이죠. 제자로서 우리의 사명을 감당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헌신의 자리에 행할 때 그 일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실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런 무명의 자원봉사자들, 그들의 기도와 헌신을 통해서 세워지게 되는 것이죠. 1964년 경기도 화천 백암산 비무장지대에 배속된 한 젊은 초급 장교가 있었습니다. 그는 어느 날 빨간 단풍이 물들어가는 그 시기에 초가을 오후에 순찰을 하는 가운데 이 잡초만 우거진 비무장지대에 양지 바른 산 모퉁이에 쌓여진 이끼가 낀 돌 무더기를 발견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돌 무더기 한쪽에서 녹슨 철모와 썩은 나무 등걸 같이 보이는 푯말 하나를 발견하게 됩니다. 그런 직감적으로 이 나무 푯말이 어느 무명용사의 묘비구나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러자 그는 갑자기 그의 눈앞에 자기 또래의 젊은 무명용사의 환상이 그 앞에 펼쳐지게 됩니다. 그는 아직도 화약 냄새가 가시지 않는 이 돌 무덤 곁을 떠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이미 그리 지어진 나무 푯말 대신 조국을 위해서 자기 인생을 꽃피우지 못하고 헌신한 그 젊은 사람을, 젊은 병사를 기억하게 된 것이죠. 그러자 그는 주머니에서 구겨진 종이 한 조각을 꺼내서 시를 써 내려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이 시에 곡을 붙여 탄생한 곡이 바로 비목이라는 가곡입니다. 비목. 우리 모두가 다 알 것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름 모를 이 비목의 사연이 그리고 비목의 주인공의 헌신이 우리의 모두에게 알려지게 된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그동안 헌신하고 기도하며 눈물로 섬겼던 수많은 무명의 용사들이 있습니다. 사람들 그 사람을 모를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은 결코 그 사람을 잊지 않으십니다. 기억하면서 기록해 놓으셨을 것입니다. 히브리서 6장 10절에 하나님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6장 10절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히브리서 6장 10절입니다. 다 같이 한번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하나님은 불의하지 아니하사 너희 행위와 그의 이름을 위하여 나타낸 사랑으로 이미 성도를 섬긴 것과 이제도 섬기고 있는 것을 잊어버리지 아니하시느니라. 아멘. 하나님은 너희의 행위와 너희가 지금까지 주 앞에 맡아서 헌신하고 봉사하고 섬겨왔던 너희의 모든 행위와 그의 이름을 위하여 나타난 사랑으로 이미 성도를 섬긴 것과 그리고 이제도 섬기고 있는 것을 결코 잊어버리지 아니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하는 작은 것 하나조차도 결코 그냥 버려두신 일이 없습니다. 하나님 다 기억하시며 언젠가 그 모든 것들이 협력해서 하나님 나라와 그의 의를 이루어 가실 것입니다. 비록 나의 작은 걸음이 비록 더딜지라도 주목하는 사람이 없을지라도 여러분의 작은 한 걸음, 지금에 있는 자리에서 내가 헌신을 통해서 또 우리 심원교회에서 내가 뭔가 섬길 그 영역을 하여 한 걸음 더 나아가게 된다면 그 걸음을 통해서 하나님은 정말 협력해서 더 큰 우리 교회와 또 이 지역을 향하여 쓰임 받는 그런 일이 될 것입니다. 이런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